네, 오늘은 이 등 당첨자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어느 지역에서 오셨나요?
광주에서 왔습니다.
광주에서요?
네.
어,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나이는 올해 서른둘 됐습니다.
서른두 살이요?
네.
어, 광주에서 인천 오는데 좀 멀 텐데
네.
오래 걸리셨죠? <laughs>
네, 한 세, 네 시간 정도?
네 시간?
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예.
아, 네. 어, 로또 액상 구입한 계기가 어떻게 되시죠?
어, 친한 친구 선배가 그 뭐 서창점에서 오픈을 했다 해가지고 어, 새해 담배도 연초 좀 끊을 겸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
음, 로또 액상 몇 개 구입하시고 당첨되신 거죠?
어, 추천을 다섯 가지 맛을 해주셨는데요.
네네.
어, 맛별로 두 개씩 사고 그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에베레스트를 열 개 정도 더 구입했거든요.
아, 그럼 총 스무 개?
네.
어, 에베레스트가 제일 마음에 들었나요?
네, 연초를, 그, 멘솔을 펴가지고 에베레스트가 저는 가장 맞더라고요.
네네. 그 다음에 마음에 드셨던 액상은?
그 다음은 믹스팜이 가장 맞았던 것, 맞았던 것 같아요.
믹스팜. 아, 어, 다이아 이 등 당첨되셨는데 이거 받으시면 어디에 쓰실 건지.
네. 음, 반지나 목걸이로 만들어서 그 와이프한테 줄 계획입니다.
네. 저 주시면 안 돼요, 다이아?
어, 다음번에 응모를 할 수 있게끔.
아, 저는 못합니다, 그거를.
아,
아, 당첨되신 분이 받아서 다시 저한테 주시면은 제가 그걸로 제 와이프를 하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아, 괜찮은 방법이네요.
아, 이게 진짜죠?
<laughs> 아, 그냥 농이죠.
아, 농이죠? <laughs> 이번 이벤트가 끝나면은 추가적으로 저희 로또 액상이 무슨 이벤트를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거 있으신가요?
네. 지금 이벤트도 너무 훌륭해서, 음, 뭐, 어, 일 등 당첨자가 나오고, 어, 차후에는 일 등으로 독일 삼 사, <laughs> 독일 삼 사요.
네. 네? 독일 삼 사요?
네.
예?
삼, 사요.
자동차요?
네.
한 가지만 선택해 주시죠. 삼 사 중에 뭐?
B사로 가시죠?
B사요?
네.
허허. 다이아로 할까요, 다시? 차는 너무 저희가 부담이 돼서 일단 그래도 저희 직원들과 다 같이 회의를 해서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자, 이제 제가 다이아를 증정해 드릴 건데요.
네.
다이아 증정식 시작하겠습니다.
자, 다이아. 현대보석감정원에서 다 감정받은 진짜 다이아입니다. 어, 영롱하죠? 어떠세요?
어우, 아름답습니다.
영롱하죠?
네.
아, 네. 자, 그럼 증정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네.
한 번 더. 네. 축하드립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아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허허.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저 준 건가요?
아, 잠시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구독했어? 좋아요 했어? 구독해주세요. 좋아요 눌러주세요.